안녕하세요, 다이아언니입니다. 오늘은 다이아 프라이데이. 내일 모레가 어린이날이에요. 그리고 곧 어버이날이잖아요. 어버이날이 어린이날이래요. 어린이날 때는 선물 많이 하잖아요. 그리고 어버이날은 뭐 자녀나 선물을 많이 받으실 텐데 본인이 직접 내 거 선물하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요즘 눈물의 여왕 엄청 핫하잖아요. 나영희 씨가 한 주얼리가 특히 더 예뻐서 뭐 그런 비슷한 게 있을까? 네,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져왔어요. 오늘은 세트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목걸이, 귀걸이 다 가져가실 수 있어요. 장미를 연상케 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안쪽에는 메인석이 들어가 있고 주변에는 꽃잎을 따라서 세팅이 정교하게 되어 있습니다. 끝부분에 보시면 보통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양 끝에 고리를 별도로 다는데 디자인 자체가 목걸이 걸었을 때 이런 느낌으로 정말로 꽉 찬 어떤 통통한 장미를 보는 듯한, 측면에 봤을 때도 입체적으로 되어 있고요. 사실 이런 디자인 보통 저가일 때는 이런 정교한 디자인을 찾기가 어려운데 사이즈가 볼륨감이 있어요. 작지 않습니다. 세트로 할 수 있는 귀걸이입니다. 그냥 솔리테어 형태도 예쁜데 이렇게 디자인이 있다는 거는 쉽지가 않은 디자인인데 디자인의 점수를 정말 100점 주고 싶습니다. 침 형태로 되어 있으면서 버튼 타입이에요. 그래서 딱 귓볼에 달라붙게 되어 있습니다. 커스텀 주얼리, 패션 주얼리는 사실 재미있게, 하지만 보석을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정교한 커스텀 주얼리를 사시면 티가 나지 않아요. 진짜 같아요. 다이아몬드 같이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금 제품도 있어요. 금은 너무 비싸잖아요. 금값이 너무 높아서 금 제품은 목걸이만 준비했습니다. 실버와 금 제품으로 원하시는 걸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사실 드라마 속 주얼리 소개도 많이 하지만 공구로도 한번 준비해 볼까 합니다. 어버이날 때 받기도 하지만 못 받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사실은 내 건 내가 사는 것도 좋아요. 그리고 사실 주얼리는 살짝 무리하는 게 좋습니다. 나중에 보면 두고두고 잘 샀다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. 이렇게 가격은 저렴하게 하면서 가치는 높게 볼 수 있는 이런 가성비 있는 제품들 본인을 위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. 또 원하시는 상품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저희 스태프들하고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.